아나 힘드시면 제가 안 할까요?
그러면 뭘 하지?
프레이야 데뷔전?
스카시 프레야 해봤어요?
데뷔전인데요.
오케이.
타격장에서 많이 써봤음. <laughs>
아니다, 프레야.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한 판 더 했더니 손이 안 풀리네. 어, 원래 프레야는 밴드해야 돼. 적응이 안 되네.
그래.
윈선. 아, 그럼 자리 나 여기 잡. 상대 자리야. 자리야 버블 하나. 뺀 던졌어.
솜브라 딸피요.
알갈. 우리 쪽 봐. 나이스. 잠시 떨어졌어. 힐 못해. 젠 하나 남았고 나이스. 저 마이크 들리죠? 껐었나?
얍.
들립니다.
천천히 조심. 프리 힐 줬어.
뒤에 솜브라.
프리 힐 주는 중.
어이, 뭐야, 뭐야? 좀, 대형!
정면 1배 안 들어갔음. 알갈. 오리사 계속 지킬 수 있어.
호텔방에
오리사 나오면 힐돼. 나오면 힐돼. 딱 거기, 딱 거기.
현재 가는 중.
어.
이거 녹는다.
물론 살짝 졌네.
또 안 와서?
일단 쏘면 컷.
좀 모였다가 가도 되겠네.
걔네가 내가 비비면 될라나?
네.
비빌 수 있긴 한데.
상대 일단 쏘 먹고 뭔지 모르겠.
그것보단 분발해야 할걸.
안 된다.
이거 안 되면 윈스로 바꾸거나 그냥 맞자리야 해도
안 돼, 안 돼, 안 돼.
다 밟긴 했는데.
돼요.
해야 돼요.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이거 궁만 쓰고 바꾸려고 했는데
거점 까비 안 되네.
저 여기서 바꿀게요. 여기서.
에에에. 좀 1배. 알갈.
몰라.
아, 씨발. 터졌네.
그냥 바꿀게요.
쭉 빼고.
또 간다.
정면으로.
이거 자리야 손 넘는데?
아이고.
오이고, 쏘리.
좀 피해. 까비. 솜브라 조심. 이번엔 상대 자탄 있어요. 나노도 있고.
이거 자리야 그냥 빠르게 잡아요. 털 뺐다, 털 뺐다.
나이스. 잘 버텨. 살면서 해봐.
위에 솜브라 있다.
하나? 나이스.
나노 자탄.
자리.
나노 자탄에 뭐냐, 프레야 궁이 우리 거도 썼나? 상대 거만 쓴 거.
우리 것도 썼어.
둘 다 쓴 거예요?
그냥 둘 다 썼어.
오케이.
소리어 빼고 애쉬 나왔다.
초월도 썼고 이러면은 MP만 한 50에서 60. 잠깐만, 저 2층 좀 잡을게요. 그럼 맞진 좀 말고.
우리
우리 나노 곧 돌고.
제네타까지인데?
뒤에 야타하고 솜브라.
젠 쪽에 힐 밴이 안 들어갔구나. 알갈. 이게 애쉬. 천천히. 우리 해도 되거든요?
컷. 하나 컷. 알갈. 정면에 있는 거 이거 잡으러 가보자.
불가능.
정면 쭉. 재웠다. 필. 아, 버블 들어갔네. 여기까지 빠질게.
비빌 수 있나? 이거 펄스하면 자탄 속판 가능.
1벤.
예.
뒤에 솜브라 있는 거 생각. 솜브라 정면에 있네. 살면서 자리 피 없어. 여기 쿠키 하나 자리한테 나머지. 1벤 안 들어갔고 버블 하나 빠졌고. 까비.
언제 트레이스 나왔똥?
자리야 에너지 얼마? 자리야 에너지 얼마?
아, 뽕 주시려고요? 아, 저보고.
이거 막턴이 될려나? 안 될 것
안
안 될 듯?
같기도 하고.
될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막.
아, 되게, 안 되나? 오케이. 애매함. 안 된다, 안 된다.
시간만.
어?
나 뺐.
안 끝났어.
안 한대. 아나 필. 애쉬 한대 필. 알갈. 까비.
생각까지 언제 트레이스?
천천히.
오,
아이고, 이거. 나이스.
나이스.
우리 살면서 안 되면 직결까지. 보자. 트레가 많이 했다.
어우, 불타 죽었어요. 해주세요. 내 밥도 없다.
자리야 여기 올라왔어. 나 힐 밴 천천히.
이거
2층에 애쉬.
위에 있지?
쭉쭉 밀자, 쭉 밀자, 쭉 밀자.
나이스.
힐 밴 던졌어.
상대도 프레이야 나오.
프레 나왔는데? 아니, 저런 사기침을 봤나.
알갈.
자리야 수면.
근데 자리야 공이 있나?
천천히.
저 팀에?
살기만 해봐. 살기만 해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예, 뽑혔어, 뽑혔어.
자리야 좀 앞으로 가봐요. 나눠줄게. 하나 둘 잠깐만 셋.
어.
쭉가 쭉가 쭉가. 자, 이번 턴에 하나 둘 직결 키고 자리야 살면서
아,
하나 다운이긴 해, 하나 다운이긴 해요.
10초 남았다.
나이스.
천천히 살면서 여기 안쪽에 나이스. 안쪽에 셋. 아, 좋았다.
어, 됐다.
Good. Nice 팀.
뭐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딜이 왜 이렇게 잘 나오지?
개사기 챔.
이상하다 이거.
챔프 성능 자체가 잘못됐어요.
저프레 팔다이 잘라야 되는데.
그거.
언제 잘리지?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
적을 내 거미줄로 끌어들여.
이제 탈론이 또 임무를 실패했다 들었는데 실력이 녹슬었나?
나머지는
아, 이거 우클릭 꾹 누르고 shift 쏘면은 바로 가는구나.
그래도 내가 더 잘 쏠 거야.
네.
아, 이제 알았음.
내가 좀 빨라. 잘 따라와.
예, 이제 양악하셨군요.
프레야가 이렇게 사기면은 새로 나온 힐러는 얼마나 사기일까?
아, 왠지 저 대회 보면은 바로 탁탁 쏘던데 이거 어떻게 하는가 했는데 꾹 누르는 거구나.
아, 선불했을 땐 바로 빼야겠다.
자리야.
아이고.
힐 밴. 상대도 프레이야.
우리 힐백방에 뭐 있다. 오른쪽에.
확인. 솜 있고.
위에 그거 손보라.
하나 천천히 가는 중.
자리야 뚝배기 한 대. 오케이. 솜브라. 솜브라 다운이네.
천천히 천천히. 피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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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관리.
자라필.
숨 쉬고 가자. 숨 쉬고 가자.
오케이, 이제 됐어.
상대 아나 위치 확인하고.
2층에 하나 있고. 2층에 하나, 2층에 하나.
떨어졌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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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줘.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다리야, 개피.
뒤에 프레이야 뒤에 프레이야. 살면서 해야 돼. 프레이한테 살면서. 뒤에 프레이야 있는 거 생각. 프레이 죽여야 돼.
가버렸어.
그거 안 되나요?
아비.
아, 못 참겠다. 겐지 해야겠다.
어,
천천히.
네.
겐지는 2층, 오케이.
공쓰고 천천히 하세요. 공 보고.
아피.
아, 나 저거.
일치.
아이고. 나 자리 잘못 잡았다.
하나 다운이게요.
탱커 죽는다. 상대 일단 솜브라 없고. 나노 해저드로 그냥 가야겠다. 뒤에 둘이서 살면서 그냥 2층만 그거 해도 돼. 2층만 그거 해도 돼. 자리야 여기 있고. 여기 이쪽에 겐지 와봐.
자리 내려왔다.
나눠줄게. 앞으로, 앞으로, 겐지 앞으로.
자리, 동산 가운데, 자리 동산 가운데.
아비.
뚝배기 한 대.
스킬 다 쓰고 해야 돼. 프리야 위에 있는 거 생각. 알갈, 알갈.
해주세요. 뒤에 두 명 다 뒤에 있어요.
일리아리.
그래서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1벤이라.
그러면
알갈. 안 되면 자리야 해도 돼요. 궁 쓰고.
네.
1벤.
거리댄감, 진짜.
왼쪽 위에.
일리아리 잔다. 버블 하나 썼고 상대. 아이고. 최대한 살리는 중. 최대한 못 살려. 천천히 그만 맞아. 알갈.
그러면 4일배.
아, 나도 필이고.
와, 너무 아프다.
자리로 바꾸고 브리기테 그냥 죽으면은 젠으로 바꾸고, 아니면 키리코에서 2층 보고.
네.
아니면 제가 안 할게요, 그러면.
겐진 그대로. 아예 저 나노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아, 저 키리코는 너무 사기인데? 아니, 키리코는 코레아는 딜이 감당이 안 되는구만?
아니 프리야 해봐요 스칸.
맞으니까. 코레아를 안 해봤어요.
그럼 쩔수. 네, 그럼 나노맥으로 좀 앞쪽으로 가도 됨. 천천히. 힐 밴 둘.
딸피, 딸피. 일렬 딸피.
아, 쏘리 shift 있었으면 땅건디.
천천히.
저 조금만 빠질게요.
살렸어.
와, 이게 사라져? 아니, 데미지 진짜 말이 안 돼.
여기까지. 버릴게. 겐지 살고 우리 2층 먼저 하면서 그냥 상대방을 좀 넓게 넓게 해서 압박한다는 느낌으로 좀 합시다.
저 필인데, 코레아. 자탄 있어요, 근데?
상대는 오케이 오케이 자탄 있고 오케이. 자탄 쓸라 한다. 일리아리 나한테 붙지 마.
이렇게 가능?
안으로 들어가면 가.
와, 저기 저렇게 멀리 뛰어? 말도 안 돼. 뭐 질풍참만큼 떠올리네.
싸워.
이거 되면은 가능한데. 가는 중. 약간 가는 중.
1. 안 죽어. 와, 씨발 레전드.
이건 된다.
이겼다.
이건 민다.
일리아리 한 대, 일리아리 두 대. 자탄 써야 돼요.
안 보여, 애들이.
자탄이랑 이거 궁 다 써야 돼. 여기까지.
위로 나왔네요.
할만하거든요. 알갈.
저 앞으로 밀어야 되는데.
천천히. 하코님 포인트부터 올려요.
나 걸어가는데
저 주방 없어요?
아,
뭐야지? 그러면.
너무 아파. 혼자.
응.
못 살려, 못 살려. 겐지 살아야 돼. 그냥 자력으로 사야 됨. 일렬이 안 돼. 겐지 안 보여. 알갈.
방 안에 하나 필, 방 하나
여기 안에 하나.
위도우 조심.
필?
아, 헤드 맞았네.
위도우 생각 잘하고. 포인트.
하나, 하나. 아이고, 맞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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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밀었다. GG.
나이스.
히로코 먼저. 나이스.
오, 이겼다.
우리 팀 너무 많이 나가. 그만 나가. <laughs>
참을 수 없다.
아, 위도 왜 이렇게 잘 써, 저걸?
엄청 많이 나가.
오잉? 이거 자탄 숟가락일 텐데 이거.
요거 사기챔.
나이스.